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동원이 드디어 일본 무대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의 첫 무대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이번 이벤트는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정동원의 신곡 에러44 위 일본어 버전 발매 소식이 팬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키며 그가 일본에서 선보일 무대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이미 한국에서 트로트 신동으로 자리 잡으며 미스터 트롯을 통해 엄청난 인기를 끌어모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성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제 그는 그 인기를 일본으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이번 일본 진출은 단순한 해외 활동의 시작이 아니라 정동원이 글로벌 아티스트로 성장하고자 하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정동원의 일본 첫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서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한국에서 이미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그가 일본으로 활동 범위를 넓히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계인 것이죠. 정동원은 이번 활동을 통해 일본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적 매력과 실력을 인정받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그가 아티스트로서의 정체성을 더욱 확고히 하고 전 세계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정동원의 신곡 에러44 일본어 버전 발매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은 열광하기 시작했습니다. SNS 커뮤니티에서는 정동원의 일본 활동에 대한 응원과 기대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으며, 정동원의 일본 첫 무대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어 버전의 에러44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탈피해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덕분에 일본 팬들이 정동원의 음악에 더욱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되었고, 그에 대한 관심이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일본 활동 계획을 살펴보면 그의 전략이 얼마나 치밀하게 짜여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는 8월 10일에 열리는 드림 콘서트 월드 인 재팬 2024에서 첫 무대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정동원은 이번 활동을 통해 일본 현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신곡 발매와 함께 인터뷰와 사인회 등의 이벤트가 예정되어 있어 이를 통해 일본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는 그의 음악적 메시지를 현지 팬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기회가 될 것이며, 동시에 그의 존재감을 더욱 확고히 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정동원의 일본 활동은 그의 음악적 성장에 있어서도 큰 의미를 가집니다. 에러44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을 벗어나 현대적인 비트와 세련된 멜로디를 결합한 곡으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일본어 버전 역시 현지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음악적 도전에 대한 두려움 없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전은 그가 한국에만 머무르지 않고 더 넓은 무대에서 활동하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줍니다. 이는 그가 아티스트로서의 한계를 넘어 끊임없이 변화와 성장을 추구하는 모습을 반영합니다. 이번 일본 활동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이는 정동원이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한 단계 도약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정동원의 일본 첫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입니다. 그의 음악적 영향력과 열정은 국경을 넘어 일본 팬들에게도 전달되었으며, 그의 끝없는 도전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에러44 위 일본어 버전 발매는 단순히 언어의 번역을 넘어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그들과 더욱 가까워지려는 정동원의 진심 어린 노력이 담겨 있습니다. 정동원을 응원하는 많은 이들이 그의 음악적 재능과 국제적 영향력에 대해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의 분석은 그의 독보적인 위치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으며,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히 듣기 좋은 음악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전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있으며 감정을 담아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그가 아티스트로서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고, 그의 팬덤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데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정동원의 노래 실력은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으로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특히 그의 음색은 트로트 장르에 특화되어 있으면서도 다양한 장르에도 잘 어울리는 다재다능한 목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평론가들은 그의 노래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예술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동원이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깊이와 독창성을 갖춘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정동원의 음악적 재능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관객들에게 전달되는 강렬한 감정에서 잘 드러납니다. 그의 공연을 본 사람들은 정동원의 노래에 담긴 감정이 얼마나 진정성 있는지를 언급하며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열정과 에너지가 관객들에게 그대로 전달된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평가는 그의 음악적 재능이 단순한 기술적 능력에 그치지 않고 감성적 교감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도 정동원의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 능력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언제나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관객들과의 소통을 통해 무대를 완벽하게 장악합니다. 정동원의 퍼포먼스는 그가 무대에서 얼마나 편안하고 자연스러운지, 그리고 얼마나 큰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지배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음악적 영향력은 국경을 넘어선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일본 진출은 그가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음악은 일본을 비롯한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다양한 문화권에서 음악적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전문가들은 그의 음악이 한국의 트로트 장르를 전 세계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음악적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히 흥미를 끄는 것을 넘어 깊은 감동을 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히 한국의 트로트 스타가 아니라 글로벌 음악씬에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한국 음악계에 머무르지 않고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그의 미래가 밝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데 이견이 없습니다. 정동원의 일본 첫 무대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중요한 순간이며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그의 음악적 깊이를 더욱 확고히 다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가족이 되어주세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밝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